한국판 씨에스아이라고 불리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드라마 싸인. 스릴 넘치고 조금은 시니컬한 느낌의 드라마와는 달리 촬영 현장은 빵빵 터지는 웃음으로 가득했는데요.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 싸인의 촬영 현장 속으로 지금 떠나볼까요? 포장마차에 마주 앉은 박신양과 김아중. 두 사람의 첫 촬영이라고 하는데요.
어색하겠다. 첫 신부터. 우리 지금 첫 신이죠? 화이팅! <laughs> 네.
크게 파이팅을 외치며 각오를 다지는 박신양과 김아중. 두 사람의 첫 촬영은 빵 터진 김아중의 웃음으로 시작됐는데요.
죄송한데요. 그 꼼장어 못 먹는 사람 처음 봤거든요. 북어 마시는 거 보면 돼지 껍질도 막 벗겨 드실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걸 못, 못 드세요?
그러나 조금은 어색했던 모양. 그런 그녀를 위해 박신양이 나서는데요.
웃겨주려고 그런 거야. 갑자기 그게 참 어색하겠지.
형, 민영이 형, 민영이 형.
이렇게 해주고 신 들어가면 나는 카메라! 롤. 액션!
박신양의 도움 덕이었을까요? 김아중의 웃음이 한층 커졌는데요.
아니, 아니, 되게 곱게 자라셨나 봐요. 아니, 북어 마시는 거 보면 돼지 껍질도 막 벗겨 드실 분 같은데 어떻게 이 꼼장어를 못 드세요? 아,
어, not bad. Not bad. 음.
방금
그러나 웃는 게 그리 쉬운 촬영은 아니죠. 김아중의 웃음 연기는 계속됐는데요. 웃고 웃고 또 웃는 아중씨.
되게 곱게 자라셨나 봐요. 그렇게 전혀 안 생겼는데. 아니, 북어 마시는 거 보면 막 돼지 껍질도 벗겨 드실 것 같은데 어떻게 꼼장어를 못 드세요? 이거 좀, 좀, 좀 지겠어요? 이거, 아, 아.
열심히 웃은 덕일까요? 스태프들 모두 크게 웃으며 첫 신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어진 촬영 현장은 싸인의 첫 사건인 아이돌스타 살인사건 현장. 이곳은 폴리스 라인이 쳐진 콘서트 현장인데요. 촬영에 앞서 수사에 걸맞는 의상으로 갈아입는 김아중. 복장을 갖춰 입는 순간이 즐거워 보입니다.
야, 이거
너무 재밌어요.
카메라를 들고 폴리스 라인 앞에 선 김아중. 제법 과학수사대원 같아 보이죠?
티비에서 보던 거랑은 많이 다르지?
선배님,
진짜 사건 현장으로 들어가 볼까? 아니.
제가 먼저요?
음.
긴장된 마음으로 첫 사건 현장에 들어온 김아중. 사건의 실마리를 찾아 구석구석 살펴보는데요. 과연 증거를 찾을 수 있을까요?
좋아요, 예, 좋아요.
김아중, 증거를 위해 박신양과 함께 노래방을 찾았는데요.
제가 노래 부를 테니까 그동안 빨리 떼세요.
뭐라고?
아, 증거 안 찾으실 거예요?
김아중의 닥달에 못 이겨 테이블 위로 올라간 박신양. 김아중이 부르는 밤이면 밤마다를 비주로 형광등을 떼기 위해 애쓰는데요. 순간 들려온 야속한 주인 아주머니의 한마디. 박신양, 이 상황을 모면하고자 테이블 위에서 춤을 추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다시 열심히 형광등을 떼는 박신양.
누구야? 됐나?
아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김아중 씨 노래 많이 들어야 할 것 같은데요. 오랜 촬영을 위해 컨닝 페이퍼까지 준비한 김아중. 컨닝 페이퍼의 도움을 받아 다시 노래를 시작하는데요. 그러는 사이 다시 형광등에 집중하는 박신양. 틈틈이 춤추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형광등 살피랴, 춤추랴, 노래하랴 바쁜 박신양, 김아중. 두 사람의 사건 일지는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해지는데요. 지금까지 눈 깜빡할 새 없이 바쁜 사건 현장처럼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 드라마 싸인의 촬영 현장이었습니다.